모든 것이 이제 안정이 되어 간 듯합니다. 오늘 13장 시작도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라고 말하면서 시간의 경과를 알려줍니다. 시간이 이렇게 지나고 자녀들이 성장할 만큼 지났다라는 것이죠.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윗은 그렇다면 그 기간 동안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윗에게 그 가정에 재앙이 끊이지 않고 칼이 끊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셨는데 그 일이 언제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아마 다윗이 그것을 참 고민했을 것 같아요. 다윗의 이웃에게 자신의 아내들을 넘겨주겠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다윗은 아마 시간을 쭉 이렇게 보내면서 도대체 그 아내, 내 이웃이라는 그 자들이 누구일 것인가 라고 고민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다윗은 그러는 동안 마음에 무슨 준비를 했을까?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던 재앙들이 분명히 올 텐데, 죄의 결과물들이 닥치게 될 텐데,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고 그것을 준비를 했을까? 오늘 본문을 보면 드디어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그 징계의 예언이 성취되기 시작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다말 자신의 딸이 큰오빠에게 강간을 당하는 일이 발생하고요. 그 여동생을 강간했던 그 오빠 암논은 또 다른 동생에게 죽습니다. 압살롬이지요. 그리고 그 압살롬은 자기 큰형을 죽이고 자신의 외가 쪽으로 도망을 갑니다. 다윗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아마 그냥 다윗이 왕으로 지내지 않고 평범하게 목자로 지내면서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그냥 그렇게 살았으면 오히려 더 행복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까지도 듭니다. 다윗이 무엇을 했는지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의 이제 내용들은 우리가 읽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의 장남이지요, 암논입니다. 다음 왕위를 이어갈 만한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다른 셋째 압살롬과 압살롬의 친누인 다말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첫째 암논이 다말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2절에 보면 그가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 알고 라고 되어 있죠. 이 이유가 무엇이냐면 처녀들은 별궁에 삽니다. 공주들은. 그래서 이제 호위가 경계하는 게 굉장히 삼엄해요. 그래서 아무 남자나 쉽게 비록 왕자라 할지라도 접근을 할 수가 없어요. 그것 때문에 어찌할 수가 없으니까 마음에 굉장히 괴로움을 가졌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심지어는 다말 때문에 울화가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갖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것을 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심지어 그 안에 울화가 생길 정도로 지금 암논의 상태가 그렇게 돼버린 거죠. 내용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간교한 속임수를 씁니다. 그리고 결국은 빼앗습니다. 다말뿐만이 아니고 압살롬 그리고 그 가정에 죽음과 같은 수치를 안겨줍니다. 암논은 힘이 있었죠. 세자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이 있어서 그것을 힘으로 결국은 빼앗는 일을 저지르죠. 이야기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다윗과 밧세바 사건 완전 판박이 아닙니까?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말의 오빠 압살롬은 그 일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잠잠히 2년 동안 참았습니다. 그동안에 철저하게 암논을 죽일 계획을 세우죠. 양털을 깎는 축제날 드디어 암논을 불러다가 처참하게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 보면서 그것을 느낍니다. 다윗의 죄가 죄의 결과물들을 나타내기 시작한 현실을 본 것이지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랑하는 자들이 다윗이 지었던 그 죄의 결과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된 거였어요.
그 죄의 결과물들이 자기 자신들의 마음과 혹은 육신에 형성이 된 거지요. 악한 힘을 드디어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다윗을 한번 여러분 잘 보시면 다윗이 무엇을 했습니까? 다윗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21절에 이제 내용을 보시면 모든 사건의 이야기를 전말을 듣지요. 그러나 다윗은 화를 낼 뿐이고 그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래요. 책망을 하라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다윗은 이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문제를 계속 묻어두고 결국은 이 사건으로 인해서 엄청난 나라에 그리고 가정에 파장을 일으키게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엘리 제사장이 자기의 자식들을 그대로 방치해 놓았던 늙었을 때의 모습을 다윗이 다시 반복하는 것과 같이 우리에게는 보입니다. 다윗은 참 괴로웠을 것 같아요. 왜냐니까 영적인 감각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둔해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다윗이요, 보시면 또 보내기를 해요. 다윗의 특징이 그거였잖아요. 분명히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리를 가지고 무엇이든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보내는 것보다는 그 문제를 방치하고 문제를 만들기 위해 보냄을 한단 말이에요. 오늘 본문들에도 보면요, 재미있습니다. 다말이 자기 오빠에게 안 좋은 일을 당하잖아요. 그 7절에 보면요, 결국은 다윗이 이 다말을 보내요. 허락을 해주는 것이죠. 암논이 죽잖아요. 압살롬에게 처참하게 죽을 때도요. 오늘 본문 27절을 보면요, 그 암논도 결국은 다윗이 허락해서 보내요. 그러니까 결국 다윗이 지금 살아가는 이 삶을, 죄의 결과물들을 통과하는 것을 보면 또 이용을 당하는 거예요. 그 죄의 결과물에 또 다시 자기가 이용이 돼서 암논이 안 좋은 일을 당하고 다말도 안 좋은 일을 당하는 일에 다윗이 여전히 연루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오늘 23장의 이야기를 이처럼 끔찍하게 기록한 것은요, 죄와 그 죄의 결과가 저와 여러분에게 얼마나 비참한 것인가를 상세히 알도록 기록을 했어요. 성도 여러분, 죄의 결과들은 우리 주변에 나타날 수 있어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그 결과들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식들에게도 여러분 나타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학습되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우리는 원하지 않지만 그 죄라는 것이 그 결과물들이 내 자식과 가족에게 형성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다윗은 무엇을 했냐라는 말이에요. 다윗의 죄 때문에 그 죄의 결과물이 학습이 되고 사람들에게 허용이 되고 이런 것들은요, 나라 전체에 사실은 일어났어요. 요압에게도 똑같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요압에게 일어난 일은 다윗이 잘 알지 못해요. 요압이 그 죄의 결과물을 가지고 어떻게 학습이 돼서 어떻게 자기의 삶에 그 죄의 냄새들을 내뿜고 있는지 다윗이 잘 보지 못해요. 왜? 따로 지내기 때문이죠. 그러나 다윗의 자식들은 달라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네 자녀들에게 네 가정에 칼과 재앙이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으면 다윗은 정신을 사실은 차리고 있었어야 해요. 그리고 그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자기가 지었던 죄의 모양과 성향들이 학습되는 것들이 나타나게 되면 그 문제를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다윗에게 달려 있어요. 다윗은 그 일은 할 수 있었어요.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학습되어 버린 죄의 결과들은 컨트롤할 수 없다 손치더라도요, 최소한 자기 자녀들에게는 그것을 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이지요. 성도 여러분, 죄는 끔찍한 거예요. 정말로 그 죄로 인해서 파생되는 결과물 또한 끔찍한 거예요. 특히 그 죄의 결과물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학습이 되고 또 내 가장 가깝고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형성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보세요. 그 죄의 결과물이 우리 가정과 자녀들에게 학습이 될 수 있을지언정 그 결과물이 다시 그 자녀들의 죄가 되지는 않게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왜 아무 일도 하지 않았을까? 물론 여러분, 자신의 모습 때문에, 그 죄를 지었다라는 모습 때문에 그 자녀들에게 적극적으로 징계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영이 서지 않으니까. 근데 아마 다윗이 그런 마음을 갖지 않았을까요? 맞아. 그 전에 내 자식도 안 죽게 해달라고 기도했었는데 하나님이 죽이셨잖아. 그러면 이 자식, 지금 압살롬, 암논 이 아이들에게 나타나는 나의 죄의 결과 또한 내가 아무리 기도한들 이게 해결되겠어? 문제가 없어지겠어? 라는 생각을 갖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죄의 결과물들이 설령 내 사랑하는 자녀들과 이웃들에게 학습이 되고 형성될 수 있을지언정 그것이 다시 그 자녀들의 죄로 변하지 않게 부모의 역할을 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으로 할 수 있습니까? 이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주변의 가정들을 한번 보십시오. 죄가 만연하고 혹은 누군가의 죄의 결과물을 뒤집어 쓰고 그것이 학습돼서 살아가는 자녀들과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모두 그런 시궁창에 사는 자들 아닙니까? 우리는 다 그래요. 누군가가 쏟아놓은 죄, 누군가가 죄로 말미암아서 덧입혀진 학습된 죄의 결과물이 다시 또 그것이 자기의 죄가 돼가지고 여러분 서로 주고받고 살아가잖아요. 나의 죄와 나의 죄의 결과물 때문에 내 이웃 저 사람도 그 독약을 마시고 나 또한 그 사람이 지은 죄와 죄의 결과물의 피해를 독약을 마시고 살고, 우리는 이런 시대에 여러분 살아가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정말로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말이에요. 이 땅을 살아가는 진짜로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의 육체의 소욕과 자신들의 이 감각, 자신들의 느낌, 이것을 쫓아서 거기에 지배돼 가지고 살아가는 세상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것대로 하고 싶은 거죠. 암논도 보세요. 자기가 갖고 싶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것을 갖지 못한다고 해서 우라가 치민다는 거예요. 힘으로 빼앗는 거지요. 압살롬도 보세요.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 목적 하나를 가지고 2년 동안을 살았어요. 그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2년 동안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철두철미하게 계산을 하는 거죠. 우리는 이런 시대를 살아요.
여러분, 혹시요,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그 어떤 사람은 그 죄의 결과물에 학습이 돼가지고 저와 여러분에게 그 원수를 갚으려고 지금 몇 년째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그렇지 않겠습니까? 왜냐면 우리가 지금 사는 시대가 그런 시대예요. 어린 자녀들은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폭력으로, 외면당함으로 거부의 상처를 깊이 입어요. 그런데 어릴 때는 그게 잘 나타나지 않아요. 이 다윗의 가정처럼 똑같아요. 이 아이들이 성장하고 나면요, 자신들의 속에 학습되었던 것들, 자신들이 형성되어 있던 것들이 이제 힘을 발휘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것을 성장해서 쏟아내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사람에게, 이 세상에게, 사회에게 그냥 막 쏟아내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죄의 결과물들이 다시 내 자식의 죄가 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이 어두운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쏟아내고 사는 그 분비물을 흡입하고 사는 이 세상, 우리의 이웃들, 여러분 이거 고쳐질 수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유일한 소망이 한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 무엇인지 잘 아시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그 어떤 것도 정답을 찾을 수 없어요. 세상을 보십시오. 우리가 사는 시대는요, 지금 영성의 시대라고 불러요. 이게 무슨 하늘의 영성 이런 게 아니에요. 자신들의 속에서 자신들을 회복시킬 수 있는 힘이 나온다고 해서 영적으로 meditation을 하고 자신들에게 위로를 줄 것들을 찾아다니는 시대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세상을 보십시오. 변합니까? 바뀝니까? 아니에요. 더 악해져 가고 더 악랄해져 가요. 그러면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해요. 이것이 안 되는구나. 이 방법으로 죄의 모양이 그 결과물이 형성돼 버린 자녀들이 안 되는구나 걸 알아야 해요. 여러분, 복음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만약에요, 정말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맛보았다면 알 거예요. 아, 유일한 소망이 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구나라는 사실을 마침점을 찍을 거예요. 내 자녀들에게, 내 이웃들에게 나로 인한 죄의 결과물이 그들의 죄가 돼서 또 나타나게 될 때 무엇으로 저들을 회복시킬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아실 거예요. 이 시대는 복음이 필요해요. 여러분, 십자가가 필요해요. 그런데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요, 그 복음과 십자가를 진짜로 맛보고 통과한 교회와 성도가 필요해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선한청지기 교회는요, 혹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마음속 깊이 또 새기고 또 새겨야 한다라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길 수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생명의 성령의 법밖에 없어요. 그 법 말고 우리에게 주어진 법이 없어요. 성도 여러분, 이 시대는 정말로 필요합니다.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과하고 맛을 본 자들이 필요해요. 성령의 은혜를 가지고 이 땅의 지체를 죽이는 자들이 필요하다라고요. 이 시대를 본받지 않고 다음 시대, 오고 있는 시대를 본받는 사람들이 정말로 필요해요. 자신의 지체와 자신의 육신을 죄의 병기가 아니고 의의 병기로, 의의 종으로 내어드려야 하겠다라고 결단한 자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거 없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 땅 가운데, 내 자식 가운데, 가정 가운데 펼쳐질 수가 없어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셨어요. 이방 여인이에요. 이 여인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에게 가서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아무도 상종하지 않는 여인에게 찾아가가지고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가르쳤어요. 그 하나님이 너에게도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에게 아버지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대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게 여러분 뭐겠어요? 성령을 의지하는 자예요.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내 삶에 철두철미한 삶의 생명으로 붙들고 그것을 인정하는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을 찾으신대요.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왜 찾으시겠어요?
왜 여러분 이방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서 그런 사람을 찾겠냐고요. 물동이를 던질 사람을 찾는 거예요. 자신의 영혼을 만족시키기 위해 세상의 물동이를 갖고 그것이 생수인 것처럼 살아가는 자들에게 진짜 물동이를 던져버리고 영원한 생수의 샘물을 마셔서 맛보고 동네 안으로 뛰어 들어갈 사람을 찾는다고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그런 사람을 찾고 있대요. 오늘도 여러분 찾으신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저 또한 제 부모가 지은 죄 때문에 그 죄의 결과물을 가졌던 자예요. 제가 그것을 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진 못하지만요. 제 부모가 너무나 신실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분이셨어요. 그렇지만 그 가운데에서 다윗처럼 그분들이 지은 죄 때문에 제가 그 죄의 결과물을 뒤집어 쓰고 참으로 괴로운 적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것을 벗어나고 이겨내는데 무던히도 애를 쓰고 참 힘들었어요. 근데 시간을 지나고 보면요, 여러분, 고쳐질 수 있고 그것이 회복될 수 있는 것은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어요. 십자가밖에 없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풀어줄 것은요, 정말로 생명의 성령의 법밖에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주변에, 그리고 진짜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도요, 이 부모에게 외면당하고 거부의 마음을 가졌던 자녀들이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어릴 때는 큰 상처가 되는지 몰라요. 그 왜냐니까요. 우리 인생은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 함은 우리 인생은 근본적으로 누군가가 나를 위하고 있다라는 마음이 없으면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자녀들이요, 그것을 얻어야 할 부모에게 어릴 때부터 거부를 당하잖아요. 그러면 그 상처가요, 엄청나게 깊이 들어가요. 그래서 성장하면서요, 점점 나타나요, 이제. 그래서 그 썩었던 것들을요, 다시 자신의 죄로 발현시켜버려요. 여러분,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 자녀들에게 회복을 줄 수 있는 게 뭐겠어요? 거부감을 가졌던 이 자녀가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어요. 그 누구라도 은혜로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경제가 폭망하고 비즈니스가 망하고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만큼 갖지 못하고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이 세상을 끝내야 되겠다라고 옥상으로 올라가는 자들에게 여러분 무엇으로 회복을 줄 거예요? 아무것도 회복을 줄 수 없어요. 복음밖에 없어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잘 들어봐라. 우리 예수님은 먼저 난 자를 나중되게 하시고 나중된 자를 먼저 나게 하시는 분이셔. 그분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무식한 자를 들어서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없는 자들을 들어다가 가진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셔. 그분이 예수님이셔. 네 인생은 그것으로밖에 변화될 수 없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거야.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십자가를 붙들지 않아요. 그래서 십자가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 세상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소망이고 다른 것에선 소망을 찾을 수 없다라고 마음을 먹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셔요. 반드시 그 십자가의 능력을 보이셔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 가정과 혹은 우리 주변에 상심하고 죄의 결과물로 가지고 고통받고 있는 자들이 있다면 그것이 다시 그들의 죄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십자가를 전해야 해요. 여러분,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쳐야 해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은혜를 오늘도 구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주님, 다윗의 가정을 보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다윗의 죄로 인해서 그 죄의 결과물을 뒤집어 쓴 자녀들 얼마나 처참한 모습입니까? 다윗처럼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만이 그것들을 회복시킬 수 있고 고쳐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